우리 찬양대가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은혜를 찬양했는데 우리가 신앙의 눈으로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생각이 없이 사니까 그렇지 조금만 생각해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나의 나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요. 내가 가정을 이루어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천국을 소유한 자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또 호흡하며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근에 깨달은 바가 하나 있습니다. 그저 음식을 먹고 소화 잘 시켜서 정상적으로 배설하는 것만 해도 큰 은혜다라는 것이 그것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식도를 거쳐서 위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위는 음식물을 작은 입자로 분해하고 소화시키면서 소장과 대장으로 보냅니다. 그때 음식물이 너무 빠른 속도로 내려가면 설사가 되고 너무 더디게 내려가면 변비가 됩니다. 그런데 음식물이 알맞은 속도로 내려가서 정상적으로 쑥쑥 배설된다면 그것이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나는 순탄한 배설을 위해서 크게 신경 쓰지도 않습니다. 특별한 조치를 취하거나 긴, 긴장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열심히 먹고 살아갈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의 뱃속을 순탄한 길로 인도하시고 오늘 또 삶을 영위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디 이것뿐입니까? 내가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도 하나님은 내가 호흡하게 하십니다. 나의 심장이 박동하게 하십니다. 나의 피가 순환되게 하십니다. 영양분이 골고루 흡수되게 하십니다. 특히 소우주라고 불릴 정도로 신비한 베일에 쌓여있는 뇌가 자동으로 작동하게 해서 나로 하여금 삶을 영위하게 하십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는 너무나 자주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몽땅 잊어버리고서 오직 내가 똑똑하고 잘나서 오늘의 자리에 이른 것처럼 큰 소리치며 살아갑니다.
딱따구리 한 마리가 어느 날 천둥과 번개가 치는 날 큰 고목나무에 올라가서 벌레를 쪼아먹고 있었습니다. 딱딱딱딱 하고 나무를 찍는 순간 우지끈하고 나무가 부러졌습니다. 그때 딱따구리가 날아가면서 내가 힘이 세군, 세기는 세구나. 참 내가 쪼아대는 힘이 참으로 세기는 세구나 하고 날아갔다는 거예요. 벼락이 쳐서 나무가 끊어진 것은 모르고 자기가 힘이 세서 나무를 부러뜨렸다고 착각을 한 것입니다. 얼마나 가소로운 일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모든 것을 내가 이룬 것처럼 살아가면 그렇게 어리석은 딱따구리 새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은혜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인정해야 우리가 겸손하게 살아갈 수가 있고, 은혜를 알아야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은혜를 알아야 행복을 노래할 수가 있고, 은혜를 알아야 다른 사람들에게도 은혜를 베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항상 은혜가 왕노릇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왕노릇하는 삶을 살아가는 비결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은 은혜가 왕노릇하는 삶을 살았던 다윗의 인생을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다윗은 사울왕이 죽이려고 하는 바람에 계속해서 도망 다녀야 했습니다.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러다가 사울왕이 죽었습니다. 그 뒤를 이어 다윗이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동양이든 서양이든 왕가가 바뀌면 상대방 왕가의 자손들은 멸절시키는 것이 하나의 전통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 다윗 왕은 사울 왕가의 자손을 멸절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 않고 오히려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사울 왕가의 자손을 추적을 합니다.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남아있다는 사실을 알고서 그를 데려오라고 명령합니다. 므비보셋은 아이고 이제 죽었구나 하고 다윗 왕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때 다윗이 뜻밖에도 그를 선대하는 거예요. 그의 기업을 회복시켜주고 왕실에 함께 기거할 수 있도록 특권을 주었습니다. 므비보셋 입장에서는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친절이었습니다. 므비보셋은 거기서 큰 은혜를 경험했고 다윗은 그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 앞에서 이런 질문을 던질 필요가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다윗으로 하여금 그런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 되게 했을까? 이 질문을 바꾸면 이런 질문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은혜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필요로 할까? 여러분, 은혜가 왕노릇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은혜가 왕노릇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첫째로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본문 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다윗은 사울왕의 사위였습니다. 동시에 사울왕의 아들 요나단과는 생명을 바꿀 만큼의 절친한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장인이 되는 사울왕의 시기가 나서 다윗을 계속 죽이려고 했습니다. 여러 번 살해하려고 시도를 했으나 성공하지 못하고 오히려 전쟁터에서 아들과 함께 비참하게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그 후 다윗이 왕좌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때 다윗이 신하들에게 물었던 것입니다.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이 말씀을 보면 그냥 자신이 은총을 베풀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사울 왕과의 후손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은총이라는 단어의 히브리어는 헤세드라고 하는데 세상의 일반적인 사랑과는 완전히 차별이 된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할 때 쓰였던 단어가 바로 헤세드입니다. 그러니까 아가페와 함께 아주 중요하게 쓰인 단어가 헤세드라고 하는 단어인데 구약에만 이 단어가 이백오십 번이나 등장합니다. 이 헤세드의 사랑은 저주받아 마땅한 사람을 오히려 불쌍히 여기고 그를 선대해서 그에게 사랑을 베풀어주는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을 우리가 받지 않았습니까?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을 보면 오늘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의 행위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고 말씀하죠. 그런데 에베소서 이 장 칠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온 세상에 널리 나타내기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때문이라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구약시대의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늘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에 품고 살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바로 그 생각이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풀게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고 살아가려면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은 다윗의 유명한 참회시인데 그의 참회시를 보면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다고 하는 증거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의 참회시가 이렇게 시작하지요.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하나님 앞에서 사악한 죄를 범하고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 있을 때 다윗이 매달렸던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은혜 하나님 아버지, 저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으로 저를 용서해 주시고 저의 죄악을 말갛게 씻어 주시옵소서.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사죄의 은총을 받았습니다. 감사가 넘쳐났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다른 사람에게도 은혜를 베풀며 살아갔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직도 하나님의 은혜를 잘 모르겠다고 하는 분이 있다면 이 시간 십자가 앞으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증표가 바로 십자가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사건이야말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이요 은혜의 절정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앞에 서기만 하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미국의 찬송가 작곡자인 피터 필립 피론이라고 하는 사람은 본래 마차 제조업자였습니다. 노래를 잘 불렀던 그는 일만 끝나면 술집에 가서 노래를 부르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시카고의 한 술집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을 때 그의 음악적 소재를 발견한 사람이 그를 무디 목사님의 집회에 데리고 갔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집회에 참석하면서 회심을 하게 되었고 예수님을 생명의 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 그는 당대 유명한 음악가들과 함께 전도사에게 모든 것을 바쳤는데 그가 지은 찬송가 이백육십 장, 조금 전에 우리가 불렀던 이백육십 장을 보면 오늘 또 이렇게 노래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받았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비로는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이후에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기 위해서 남은 생을 다 바쳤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은혜가 왕노릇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먼저 감사하고 평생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은혜에 빚진 자라고 하는 의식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본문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지요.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다윗이 사울왕과는 원수관계였지만 사울왕의 아들인 요나단과는 아주 절친한 친구 관계였습니다. 요즘 말로 절친이었고 생명을 걸고 우정을 나누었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사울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었지만 사울왕의 아들인 요나단은 다윗을 살려내기 위해서 모든 방법을 다 동원했습니다. 다윗이 그 은혜를 잊지 않고서 오늘의 본문 칠 절을 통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다윗이 누구 때문에 은혜를 베풀겠다고 했습니까? 므비보셋의 아버지 요나단 때문에 은혜를 베풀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윗은 친구 요나단이 자신에게 베풀었던 은혜를 한시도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은 항상 은혜에 빚진 자의 의식을 가지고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빚진 자라고 하는 채무의식만 가지면 다른 사람에게 언제나 은혜를 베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항상 빚진 자라고 하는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까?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든 관계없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 모두가 항상 채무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많은 빚을 졌기 때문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구원받아 천국 백성이 되었지만 그것이 나의 힘으로 이루어졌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예수를 믿지만 이것조차도 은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나의 의지로 예수 믿고 사는 게 아니라고요. 나의 능력으로만 지금 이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지혜로 사업에 성공한 것이 아닙니다. 나의 능력으로 가정을 이룬 것이 아닙니다. 나의 교육으로만 자녀가 잘 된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에 빚진 자요 채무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매일매일의 삶이 내 자랑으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무슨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라 생각하고 그 은혜를 따라 살아야 합니다. 사실은 우리가 남을 돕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선한 일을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봉사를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압니다. 남을 도울 수 있는 시간도 하나님께서 주셨잖아요. 내게 있는 물질도 하나님께서 주셨잖아요. 돕고 싶은 마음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잖아요. 내 양심과 내 의지가 아닙니다. 미안하지만 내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죄밖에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내놓을 것은 죄와 허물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선한 일을 해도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사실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감옥에 가두는 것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감옥에 가두는 일에 얼마나 열심을 냈는지 몰라요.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을 때도 사도 바울은 그 일에 맨 선봉에 설 정도로 그렇게 열심을 냈죠. 그러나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완전히 달라져 버렸습니다. 예수님을 증거하고 자랑하는 일에 완전히 목숨을 걸었습니다. 살아도 예수, 죽어도 예수, 오직 예수. 나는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기 위해서 산다. 복음이 전파된다면 나는 생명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겠노라 하며 살았습니다. 바로 이러한 신앙과 삶이 세상을 복음으로 뒤집어 놓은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구보다 많이 받은 것을 알기에 항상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아서 자기는 항상 빚진 자의 심정으로 산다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빚진 자요, 은혜에 빚진 자요, 복음에 빚진 자라고 생각하면서 평생 빚 갚는 심정으로 살았습니다. 바로 그 신앙의 자세가 세계의 역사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들로서 평생을 빚진 자의 심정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은혜가 왕노릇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항상 사랑에 빚진 자요, 은혜에 빚진 자라고 하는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삶의 양식이 다르고 삶의 내용이 다른 것입니다. 영국의 조지 뮬러는 천팔백육십오 년부터 약 삼십 년 동안 이천오백육십육 명의 고아를 길러낸 사람입니다. 평생 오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고백한 뮬러는 믿음의 거장이요 기도의 용장이었습니다. 뮬러가 기도할 때마다 없는 것이 생겨나고 먹을 것이 트럭으로 들어오고 매일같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일대기를 보면 건망증이 조금 심했다고 전해져 옵니다. 뭔가를 잘 잊어버리는 은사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사실을 알고 제가 얼마나 위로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저도 언제부터인지 깜빡깜빡 하거든요. 수첩에 메모를 해놓고도 약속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고, 심지어는 휴대폰으로 우리 부목사님과 통화를 하면서도 제 아내에게 여보 휴대폰 좀 찾아줘요. 휴대폰 좀 찾아줘요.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이렇게 건망증이 나이가 들어갈수록 심해지는데 제가 뮬러 때문에 큰 위로를 받은 것이 사실입니다. 뮬러는 건망증이 심해서 돈도 잘 잃어버리고 물건도 잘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돈이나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 뮬러는 전혀 서운해하거나 괴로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잃어버리면 언제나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귀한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기왕이면 그것을 꼭 가져가야 할 사람이 가져가게 해주십시오. 꼭 써야 할 사람이 쓰게 해주십시오. 어차피 하나님의 은혜로 잠시 제가 가지고 있던 것이니까 꼭 필요한 사람에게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본의 아니게 베풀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얼마나 여유 있는 마음이요, 넉넉한 마음입니까? 우리 가운데는 돈을 백만 원만 잃어버려도 한 달 내내 끙끙 앓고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아이고 이 모조리 왜 사냐 왜 살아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뮬러는 전혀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항상 빚진 자의 의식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귀한 것을 잃어버리고도 오히려 감사 기도를 할 정도가 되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내가 빚진 자다라고 하는 채무의식을 가진 사람은 삶의 양식이 다릅니다. 언제나 은혜가 있습니다. 항상 은혜를 베풀고 살아서 예수의 향기를 널리 드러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빚진 자의 의식을 가지고 은혜가 왕노릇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나는 은혜의 빚진 자다. 나는 빚쟁이다. 빚 갚고 살아야 한다. 아멘입니까? 옆 사람에게도 한번 가르쳐 주세요. 성도님은 빚쟁입니다. 빚 갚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옆 사람을 쳐다보니까 꼭 빚쟁이 같이 생겼죠? 사실 빚쟁이 같이 생긴 게 아니라 우리는 다 빚쟁입니다. 꼭 은혜의 빛을 갖고 살아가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는 주먹이 왕노릇하는 곳이 있습니다. 뒷골목의 세계나 조폭의 세계가 그런 곳입니다. 그러나 주먹이 왕노릇하는 곳에는 정의도 없고 사랑도 없습니다. 오직 불의와 강탈과 증오만 있을 뿐입니다. 또 이 땅에는 법이 왕노릇하는 곳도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지금의 사회가 법이 왕노릇하는 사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고소고발이 산더미처럼 쌓이고 감옥에는 죄수들이 넘쳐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기억하지도 못하는 법들이 셀 수 없이 많은데 세상은 점점 더 삭막해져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흑암의 세상을 사랑과 평화가 넘쳐나는 세상으로 바꾸어가려면 무엇이 왕노릇해야 하겠습니까? 은혜가 왕노릇하게 해야 합니다. 내가 은혜를 받은 것처럼 상대방을 은혜로 대해야 합니다. 피차 은혜로 대하기만 하면 우리가 사는 곳이 항상 은혜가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서울에서 개척교회를 하는 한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이 목사님이 어느 날 중고 소형차를 몰고 심방을 갔습니다. 그런데 빨간 신호가 들어온 것을 보고도 깊은 생각을 하다가 그만 직진을 해왔고, 그래서 직진을 하다가 벤츠 승용차를 받아버렸습니다. 차를 받으려면 싼 차를 받아야 되는데 제일 비싼 벤츠를 받아버렸어요. 벤츠는 조수석 문짝이 부서졌고 목사님 차는 폐차를 할 정도로 크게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벤츠 차 안에서는 신사가 나오고 부서진 소형차 안에서는 목사님이 나왔고, 서로 몸은 안 다쳤느냐고 물었습니다. 그 후에 목사님은 즉각 고개를 숙이고 사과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모든 잘못은 제게 있습니다. 제가 다 책임을 지겠습니다. 몇 번이나 정중하게 사과를 하고 잘못을 인정하니까 그 신사가 명함이나 한 장 주십시오 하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보험 청구서가 날아오지 않았습니다. 벤츠 수리비를 물어주려면 큰 돈이 들어갈 것으로 생각되어 고심하고 있는데 도대체 연락이 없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목사님의 교회로 중형 새 자동차 한 대가 배달되었습니다. 아, 보험 청구서는 날아오지 않고 거꾸로 자동차가 한 대 배달되었는데 거기에는 편지 한 장이 붙어 있었습니다. 목사님, 지난번 자동차 사고를 당한 아무개 집사입니다. 저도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니고 있는 사람인데 이번 사고는 저의 잘못도 큽니다. 제가 좀 더 조심했으면 사고를 막을 수도 있었는데 그렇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저의 큰 차가 목사님의 작은 차를 찌그러뜨린 것을 보고 돌아가신 저의 어머니가 생각나 많이 회개했습니다. 이제 목사님의 자동차가 없어졌으니 타고 다닐 것이 없을 것 같아 새 차 한 대를 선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자동차는 제가 고쳤으니 염려하지 마십시오. 목회 잘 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 그 목사님이 얼마나 큰 감동을 받았겠습니까? 세상에 이런 일이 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은혜의 세계에서는 종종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은혜가 왕노릇하면 사는 곳이고 작은 천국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빚진 자들입니다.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사랑에 빚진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빡빡하게 살면 안 돼요. 인색하게 살면 안 됩니다. 교만하게 살면 안 됩니다. 예수를 오래 믿으면 자칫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자리에 빠지기 쉽습니다. 자기 신앙이 최고라고 생각하니까 너무도 쉽게 그런 자리에 빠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설교를 듣고도 은혜를 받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의 신앙생활을 보고도 도무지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신앙인이 아닌 종교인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잊지 마십시오. 은혜가 없으면 결국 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누구보다 기도 많이 하고 예배 잘 드리고 십일조 잘하고 구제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은혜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허구한 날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재미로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예수님까지도 판단하고 정죄해서 십자가에 매달지 않았습니까? 은혜가 없으면 얼마나 무서운 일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누가 뭐라 해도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은혜가 왕노릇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성도들답게 이제는 오직 은혜가 왕노릇하는 삶을 살아서 이 땅에서부터 천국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